자, 치수 넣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부터 할게요. 자, 치수는 본인이 설계할 때, 측정할 때 치수들은 웬만한 건 다 들어가야 됩니다. 웬만한 건 다 들어가야 되고, 다른 사람이 이 도면을 보고 작업했을 때 작업을 못하는 경우가 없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이쁘게 보기 좋게 배치가 돼야 되고, 일단 축에서 제일 중요한 치수부터 먼저 넣습니다. 키. 이거는 이제 규격집을 보고 찾아서, 그죠? 치수 기입을 했잖아, 그죠? 그래서 키에 대한 치수, 중요 치수부터 먼저 줍니다. 그래서 치수 넣기 전에 먼저 세팅을 하죠. 세팅. Dim Style Manager 들어가서 화살표 높이 3.15로 할게요. 3.5나 3.15나 두 군데도 상관없습니다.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해도. 문자도 3.15, 그리고 소수점 단위 점 바꿔주고 세팅 됐죠? 자, 그래서 키의 치수부터 중요 치수, 요 치수 들어간 깊이, 그리고 기준 여기서 여기까지잖아, 그죠? 빼고, 그리고 폭 넣습니다. 자, 공차 넣어야 되죠. 공차 여기에 플러스 0.1 그거 주고 0. 자, 요거는 2.15로 나와야 되죠, 그죠? 작게. 그래서 색깔은 흰색이나 적색으로 가야 되고, 문자 높이는 2.25 도시가 돼야 되고, 그리고 여기는 화살표를 점으로 바꿀게요. 점으로 바꾸고, 여기는 오른쪽을 없애야 되겠다. 여기 잘못되겠네요.
됐죠. 스트레치. 여기는 키 폭에는 N9입니다. 그죠? 축의 홈 N9, 구멍이니까 대문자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들어가야 되죠. 이게 폭에도 플러스 0.1 꺾어주고 0 드래그해서 위아래 2.25 흰색이나 적색 바꿨습니다. 그죠? 선택 선택 카피해서 여기 갖다 붙여놓고 옮기죠. 무브로 옮겨서 옮겨주고 무브로 옮기고, 자, 됐죠. 그리고 여기는 정치수가 아니고 R을 들어가서 09R이다 표시 해주고 카피하고, 그죠? 자, 키부터 치수를 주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요거는 빠뜨리면 안 되는 거니까, 빠뜨리면 감점이 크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치수를 쭉 넣으면 됩니다. 쭉 보고 전체 외곽 외곽 뽑아주고, 그리고 여기 치수 반대쪽. 자, 여기는 M이죠. 나사니까 M. 그리고 구간이 짧기 때문에 요거는 가는 나사로 뒤에 곱하기 1 가는 나사로 이렇게 표시가 돼야 되고, 그리고 여기죠. 요단, 그리고 베어링단.
그리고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위로 뽑아야 되겠네요. 될 수 있으면 한쪽으로 치수를 몰아줘야 됩니다. 한쪽으로. 됐고, 됐고. 그리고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치수, 전체 치수죠. 전체 치수 길이. 여기는 치수를 넣어서 참고 치수다 표시해주고, 여기가 베어링 단이잖아, 그죠? 그래서 요 부분 일단 여기에 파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파이 들어갔고, 이게 브레이크를 좀 잘라주고, 이건 지울게요. 이제 여기 베어링 단에 여기 코너에 R 줘놨죠. 여기 R 치수 0.3, 여기도 0.3, 그죠? 주고, 여기는 멈춤 나사 자리 치수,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까지 치수. 여기에 요거는 파이 또 들어가야 되니까 바꿔주고, 그리고 여기는 각도를 90도 요 표시, 들어갔고, 자, 축에는 키단하고 베어링단, 예, 끼워 맞춤 공차가 들어갑니다. 끼워 맞춤 공차. 축에는 키단에는 H7을 기준으로 헐거운 끼워 맞춤 H6로 가고, 그리고 베어링단에는 중간 끼워 맞춤 소문자입니다. 축에는 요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헐거움 H6 그리고 K6 중간 끼워 맞춤. 안되네요. 자, 그럼 치수가 웬만한 건 이제 다 들어갔네, 그죠? 웬만한 거 다 들어갔고, 여기 보면은 불완전부, 완전부 나사 치수 있잖아, 그죠? 지금 넣으려 그러니까 좀 복잡한데 감점 받겠습니다. 됐고, 자, 그 다음에 datum 잡아줘야 되죠. 원주 흔들 그 축에는 키단과 베어링단, 네, 마찬가지로 끼워 맞춤이 들어가는 거와 동시에 기하공차가 들어가야 됩니다. 기하공차가. 자, 그래서 datum 잡아주는 거는 요거죠. 요걸로 하시고, 일단 최대한 짧게 표시한 다음에 datum을 화살표를 datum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여기는 datum D move로 올리고 move 잡아주고, 카피해서 반대쪽 축선에도 이렇게 배치를 시킵니다. 자, 이런 경우 지금 겹치잖아, 그죠? 그래서 문자가 제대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explode로 깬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주고 브레이크로 해줬습니다. 여기도 좀 브레이크로 잘라주고, 될 수 있으면 문자는 이 축경을 나타낼 때 중간에 나오도록 이렇게 벗어나면은 explode 해가지고 브레이크를 해주세요. 브레이크를. 자, 그래서 축선을 기준으로 한 바퀴 뺑 돌렸을 때 중요한 거는 베어링단이 중요한데, 베어링단에 실질적으로 하나만 넣어줘도 돼요. 넣어줘도 됩니다.
그래서 베어링단 여기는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화살표 뽑아놨고, 원주 흔들림 화살표 하나, 공차값 기준 치수는 17, IT 등급 5등급로 봐야 됩니다. 그죠? 규격집에서 봐서 기준 치수가 16이니까 거기에 맞는 공차값 찾습니다. 그죠? 0.008 D 붙여놨죠. 카피해서 여기네, 그죠? 여기고 무브로 가야 되고, 걸리니까 옮겨주고, 여기도 브레이크 합시다. X에서 잘라서 브레이크 잘라주고, 그리고 자, 거칠기, 표면 거칠기 축에는 전체적으로 X 거칠기로 가고, 나머지는 베어링단에는 Y입니다. Y. 이거 사이즈 변경해 줘야 되죠. 스케일 적당하게 0.6으로 줄이고, 좀 반 줄이겠습니다. 스케일 0.5. 녹색이 아니고 흰색이나 적색 가느실선 카피합니다. 베어링단 찾아 들어갑니다. 그죠? 무브로 베어링단 어디냐? 여기죠. 그죠? 여기고 카피 이제 여기하고 여기입니다. 그죠? 적당하게 바꿔주고, 그리고 축단 여기도 같이 넣어줍니다. 카피. 가공되는 방향에 요 화살표가 요 삼각형이 놓여 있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지금 깎아야 되니까 rotate로 화살표가 세모가 요래 돼 있어야 되죠. 이쪽 방향으로 무브로 옮겨주고 카피하고 돌려주고 조금 위로 당겨주고, 그죠? 그리고 여기 치수 빠졌네, 그죠? 여기는 그 오일실 자리 들어가는 자리인데 여기서까지 치수 0.7, 그리고 각도 여기서 요 각도 30도고, 30도. 그리고 여기 R 값 R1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표면 거칠기는 Y입니다. Y고 rotate 틀어주고, 그죠? 자, 반대쪽에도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반대쪽에도 치수가 똑같이 까지 치수 넣어주고, 각도 여기서 여기까지 각도 30도 좀 더 당겨야 되겠네. 치수 넣는 게 제일 번거롭습니다. 실질적으로 좀 당겨주고, 손 가야 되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아주 번거로운 작업이죠. 자, 여기도 표면 거칠기 카피해서 넣어주고, rotate해서 이렇게 나오게 하고, 좀 더 뺄까요? 무브 안 겹치도록. 자, 여기까지만 넣을게요.